안녕 서학개미들. 지금 다들 S&P 오백 사상 최고치 뚫었다고 축배 들고 난리 났지? 지엠이니 다우니 어닝 서프라이즈 떴다고 뉴스마다 역시 미국 주식 이러면서 다들 미친듯이 추격 매수하고 있을 거야. 근데 님들 그거 알고 있었어? 지금 우리 개미들만 그 어닝 파티 쳐다볼 때 진짜 월가 형님들, 즉 스마트머니는 숨도 안 쉬고 딱 하나만 쳐다보고 있어. 바로 오늘 시월 이십사일 발표되는 CPI 소비자 물가지수야. 오늘 시장의 주인공은 어닝 시즌이 아니라 바로 이 CPI 폭탄이라고. 왜 이게 중요하냐고? 왜 월가는 지금 현금 들고 숨죽이고 있냐고? 이유는 크게 세 가지야. 첫째, 어닝 시즌은 이미 과거의 이야기야. 님들 지엠 실적 잘 나왔지? 근데 웃긴 거 알려줄까? 실적은 잘 나왔는데 EV 전기차 채택 생각보다 느릴 듯? 이 한마디에 시장이 살짝 멈칫했어. 지금 나오는 삼 분기 실적들? 이미 똑똑한 기관들은 한 달 전, 두 달 전에 다 계산 끝내고 주가에 다 반영해놨어. 지금 이 실적 보고 와 좋다 하면서 뛰어드는 거야. 기관들이 던지는 물량, 우리 개미들이 비싼 값에 설거지해주는 셈이라고. 월가는 절대 뉴스 보고 투자 안 해. 뉴스를 만들고 우리한테 떠넘기지. 둘째, 씨피아이는 미래를 결정하는 열쇠야. 주식시장이 지금 왜 이렇게 올랐어? 이제 금리 인하하겠지, 연준이 드디어 항복하겠지, 이 기대감 하나로 오른 거야. 근데 그 기대감의 전제 조건이 뭐야? 물가가 잡힌다는 거지. 오늘 발표되는 씨피아이가 시장 예상치 월 영 점 삼 퍼센트, 연 삼 점 일 퍼센트보다 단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높게 나오면 그 금리 인하 기대감은 그대로 박살나는 거야. 아직 물가 안 잡혔네? 금리 인하? 어림없지. 이러면서 연준이 다시 매파로 돌변하면 지금까지 기대감으로 쌓아 올린 이 사상 최고치? 그냥 모래성처럼 무너지는 거야. 기관들은 지금 이 숫자 하나에 수천억, 수조 원을 베팅하고 있어. 셋째, 시장은 지금 완벽함을 가격에 매겨놨어. S&P 오백이 사상 최고치 근처고 forward PE 미래 수익 대비 주가가 십 년 평균 십팔 점 육 배보다 훨씬 높은 이십이 점 사 배 수준에서 놀고 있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앞으로 나쁜 일은 하나도 없을 거야. 모든 게 완벽할 거야를 이미 주가에 다 반영시켰다는 거야. 이렇게 비싼 시장은 아주 작은 충격에도 미친 듯이 흔들려. 만약 오늘 씨피아이가 예상대로 잘 나오면 본전이야. 이미 다 반영됐으니까. 근데 만약 나쁘게 나오면 그땐 진짜 패닉 셀링 시작이야. 기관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이익 실현 물량 싹 다 던질 거라고. 즉 지금 시장은 어닝 랠리가 아니라 CPI 인질극에 잡혀있는 형국이야. 어닝 시즌이라는 달콤한 사탕으로 개미들을 유인해놓고 월가는 씨피아이라는 방아쇠에 손가락을 걸고 있는 거지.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오늘 CPI 발표 전까지 절대 흥분해서 추격 매수하는 거 절대 금물이야. 지금은 도박의 영역이야. 홀짝 맞추기라고. 우리 개미들은 도박하면 안 돼. 확인하고 들어가야지. 오늘 CPI 숫자가 시원하게 낮게 나오는 걸 확인하고 시장이 그 뉴스를 좋아하는 걸 확인하고 그때 들어가도 절대 늦지 않아. 만약 숫자가 높게 나와서 시장이 박살난다. 그럼 thank you 외치면서 현금 들고 기다렸다가 폭락한 우량주들 싹쓸이할 준비를 해야지. 기억해. 개미는 예측하는 게 아니라 대응하는 거야. 월가의 시나리오에 절대 놀아나지 마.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서학개미 부자되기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우리 모두 부자되자.